평안 어느 봄날의 기억 특별전은 조선시대의 회화인 평안감사 향연도를 미디어아트로 재현한 전시입니다. 이 그림은 옛 사람들의 삶을 마치 기록처럼 묘사한 풍속화입니다. 조선시대에는 관찰사가 새로 부임하면 의례적으로 환영잔치를 열었는데 이를 화면에 압축해 놓은 기록화입니다. 종이에 화려한 진채로 그린 세 그림의 총 길이는 약 육 미터에 이릅니다. 천구백십육 년 이영가 박물관이 김윤근에게 팔십 엔에 구입할 당시 사진을 보면 아무런 장황이 안 된 상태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보존 처리를 하면서 현재처럼 액자식 나무틀로 바뀌었는데 화면 곳곳에는 찢어진 흔적이 보이고 세로의 주름이 져 있어 원래 말아서 복원한 두루마리 그림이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평안감사 향연도는 일찍이 최순우 선생이 천구백육십오 년 신동아 시호로의 평안감사와 연유도들이라는 글을 소개한 이후 이에 대한 단편적인 연구가 그동안 이루어졌는데 그림에 대한 의문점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 그림은 영광정 연회도, 부벽루 연회도, 월야선유도 세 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부벽루와 영광정에 있는 평양가명과 대동강변을 배경으로 펼쳐진 연회와 뱃놀이 행렬을 장대한 파노라마 형식으로 보여줍니다. 성대하게 치러진 부임잔치에 정정한 감사의 모습에서 행정, 사법, 군수 통수권자로서의 위엄과 권위가 느껴집니다. 행사에 참여한 관민들은 총 이천오백구 명에 이르며 누각, 성곽, 강변할 것 없이 주변에 가득하고 성벽의 횃불과 대동강에 띄운 간솔불로 불야성을 이룹니다. 화가는 행사의 전모를 조감하여 평양사성 구도로 투시함으로써 연회 장면과 잔치를 구경하는 인물들까지 실감나게 그렸습니다. 평양가명의 누각, 시전을 비롯하여 대동강과 길, 땅의 형세, 산수 등을 원근감 있게 배치하여 평양성의 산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그림의 제작 배경이나 내막을 밝힌 문헌 기록은 없습니다. 다만 천칠백칠십사 년 신광수가 평양감사로 떠나는 벗 채제공에게 선정을 베풀라는 의미에서 지어진 관서학부가 유일한 자료입니다. 신광수는 천칠백육십 년과 육십일 년 두 차례에 걸쳐 평양을 유람한 경험을 바탕으로 채제공에게 맡은 바 직분에 충실하라며 우정의 서사시를 지어주었습니다. 이 그림이 관서학부를 토대로 그린 것이라면 당연히 채제공이 주인공이며 그의 공적을 기리고자 특별히 제작한 기념화일 것입니다. 벼슬에 오르거나 부임을 기념하여 그린 그림의 전통은 조선 중기 윤두수를 비롯하여 십팔 세기 후반, 십구 세기 평생도, 경기감영도, 평양성도 등에까지 이어졌습니다.
감사 행차에 따른 의장물을 앞세우고 행렬하는 장면은 십팔 세기 후반 정조 연간에 정형화되었고, 화성성역 의궤와 화성온행도에서는 왕의 행차를 구경하는 백성들의 모습과 행렬 주변에 좌판이 벌어지는 흥겨운 장면까지 망라되어 있습니다. 특히 삼삼오오 모인 구경꾼의 모습과 성곽 위에 횃불을 든 관원들의 모습은 온행을묘 정리의궤 등의 도설과 깊은 연관성을 보입니다. 그럼 이 그림은 누가 그렸을까요? 부벽루 연해도의 왼쪽 상단에는 행초서체로 단원사라고 쓴 수결과 홍도라고 추정되는 백문방인이 찍혀 있습니다. 이 낙관은 후대에 한 것으로서 김홍도 본래의 것과는 차이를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백 명에 이르는 인물들의 다양한 동작과 표정, 일상의 모습은 스냅 사진을 보듯 사실적이면서도 익살스럽기까지 합니다. 게다가 담뱃잎 썰기, 쟁기질, 엿파는 아이, 싸움하는 아이와 취객 구축하기, 양반과 서민, 남녀노소가 어우러진 진솔한 삶의 모습은 김홍도 회화의 소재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처럼 십팔 세기 후반에서 십구 세기 초에는 우리의 삶을 대상으로 현장에서 느낀 멋과 흥을 직관적 사실로 옮기는 일이 두드러졌고, 삶 속에서 풍속화의 소재와 내용의 폭이 넓어지면서 해학과 즐거움 그리고 친근감이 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당대 문화의 단면을 보여주는데 견인차 역할을 한 화가가 바로 김홍도였습니다. 이 그림에 적용된 원근법과 음영법, 사선식 구도, 나아가 인물들의 동세와 복식 주름에 표현된 정두사미묘 등은 김홍도식 표현이 하나의 시대 양식으로 자리 잡은 느낌을 줍니다. 그러나 인물과 경물이 단순화, 도식화된 데다 김홍도의 온전한 필력에 못 미치는 것으로 보아 이 그림은 김홍도를 공부한 하운들의 공동작품으로 여겨집니다. 특히 금, 은 등 광물성과 식물성 안료로 화려하게 그린 진체, 갈색으로 그린 얼굴의 윤곽선 등은 궁중하운들의 수법입니다. 시각과 청각이 어우러진 대동강의 불꽃놀이만큼이나 주목을 끄는 것은 평양성 뒤 가가호고마다 걸린 등과 오색 깃발입니다. 등시의 광경은 태평성대를 시각화한 것으로서 이것을 회화의 소재로 삼은 때는 십구 세기 이후입니다. 조선시대의 평양은 뜰에 장대를 세우고 그 끝에 가족 수대로 등을 다는 굴등놀이 풍습으로 유명했습니다. 등간 또는 등주 위에 꽁깃을 꽂고 물들인 비단으로 길을 매달았습니다. 이러한 증거와 상황에 비추어 보더라도 평양감사 향연도는 늦어도 십구 세기 전반에 제작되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그림은 평양감사 부임이라는 주제 아래 치군택민과 태평성대 이상을 담고 있습니다. 능라도에 꽃핀 전경과 농사짓고 낚시하는 일상의 대비, 그리고 대동강변 불꽃놀이에 참여한 사람들, 평양성 너머 등대에 등과 깃발이 달린 광경 모두 평양의 번영과 함께 평화로운 치세의 분위기를 잘 전해줍니다.